자, 계속해서 이제 명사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명사에 대해서 뭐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숫자 단위 of 명사 계속 지금 그 얘기하고 있죠. 이처럼 명사 표현이 좀 중요해요. 자, 이제 항상 그럼 숫자 단위 of가 있어야 되고 항상 명사를 세야 되느냐. 자, 살다 보면 안 그럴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돈 좀 줘, 물 좀 줘, 그러죠. 책 좀 줘, 그러죠. 그 좀이라는 말, 그러니까 특별하게 숫자나 양은 전, 정해져 있지 않지만 생활에서는 사실 많이 쓰잖아요. 물 좀 줘라고 했을 때 오백 밀리리터 줘 라는 말보다 물 좀 줘가 우리 더 많이 쓰잖아요. 그러죠? 아, 나 배고파, 밥 좀 줘. 그럼 밥 대충 주면 돼요. 아, 부족하면 더 먹으면 되지. 그 좀이라는 말, 그 좀이라는 말, 이 좀이라는 말에 해당하는 게 약간의 그런 거, 그런 거죠. 한국말로는 좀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그렇죠? 좀, 무좀이 아니에요. <laughs> 뭐 좀 줘 할 때 좀입니다. 약간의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약간의 그거는 숫자 단위 of, 숫자 단위 of 이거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숫자 단위 of 다 필요 없어요. 대충 하면 되니까. 그렇죠. 그러면 뒤에 꼭 뭐 셀 수 있는 명사가 와야 된다, 셀 수 없는 명사가 와야 된다, 그런 거 없어요. 없어요. 왜? 좀이니까. 이, 이해하시죠? Some bread, 빵 좀 줘. Some water, 물 좀 줘. Some books. 오, S가 왔네. 약간의긴 하지만, 약간의긴 하지만 하나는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어쨌든 약간은. 그렇죠. 약간이 하나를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약간의는 복수가 되는 거죠. 복수죠. 그렇죠? Some cars, 차 좀 줘. 오, 차 좀 줘. 차를 몇 대를 달라고 하네. 차를 파는 사람인가 보죠. 이해하시겠죠? 이 some이라는 말, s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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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이라는 말 아주 영어 회화에서 많이 쓰입니다. 약간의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some은 무슨 취급한다? 무슨 취급한다? 예, some은 복수 취급한다.
별표 두 개 칠까요? 세 개 칠까요? 이건 두 개만 칠게요. 어쨌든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자 그리고 할 때 영어에서는 and를 쓰면 됩니다. and, and. 이거는 뭐뭐와 뭐뭐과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러나 하면은 but이 되는 거고 이거는 하지만 뭐뭐 하지만 이렇게 문장 중에는 요렇게 더 많이 쓰입니다. 자, 문장을 보죠. 자, 한 조각의 파란 가구와 두 장의 붉은 종이가 그 반에서는 최고의 선물이다. 오, 길어. 그래 봤자입니다. 자, 주어를 찾으세요. 주어, 주어, 주어. 주어가 길어. 그럼 동사를 보세요. 동사는 쉽네. 이다. 그럼 뭐이다. 이거의 주인이 되는 말을 찾으세요. 한 조각의 파란 가구와 두 장의 붉은 종이가, 가, 은는이가 로 찾으면 좀 쉽다고 그랬죠. 길지만 이게 주어입니다. 주어가 왔고 이다라는 동사가 왔으면 이제 받는 말이 와야죠. 와야죠. 뭐이다? 그 반에서는 이다? 아니면 최고의 선물이다. 최고의 선물이다죠. 요게 동사의 받는 말이 되겠네요. 자, 그럼 주어 보죠. 한 조각의 파란 가구 와, 와, 그리고 이 얘기죠. 이 얘기죠. 그러니까 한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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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ece 했죠. 숫자 단위 of 명사. 왜? 가구가 가구류 무슨 명사인데? 가구류 무슨 명사? 집합 명사, 떼거지 명사. 두 장의 붉은 종이가 종이 무슨 명사? 무슨 명사? 물질 명사. 왜? 종이는 잘라도 종이니까. 그래서 한 조각의 파란 가구 a piece of 뭐뭐의 of. 요거 빼먹지 말라 했어요. 그렇죠? A piece of blue furniture. 그리고 and 그리고 두 장의 붉은 종이가 two 두 장이니까 two 장 sheet. Sheet일까요? 둘이잖아요. 둘. 자, 단위는 복수가 된다 했어요? 안 된다 했어요? 복수 된다 했죠. 그러니까 이 장을 얘기를 할 때 sheets 해야죠. 왜? 두 개가 복수니까. 이 두 개가 복수니까. 그죠? 두 장이니까. 한 장 아니니까. 그죠? 그래서 two sheets Sheets 아시겠죠? Two sheets of 뭐뭐의 of 요거 빼먹지 말라 했어요. 그죠? Two sheets of 붉은 종이 red paper. 자, 주어가 단수가 됐어요? 복수가 됐어요? 한 조각의 파란 가구 하나 있고 두 장의 붉은 종이 따로 있어요. 주어가 복수죠. 그럼 뭐뭐이다 할 때 동사를 is를 쓸까요? are를 쓸까요? 당연히 복수니까 are를 써야죠. are. 받는 말, 받는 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받는 말이 와야죠. The best gift. 그 반에서는 in the class. 뭐뭐에서는 일 때는 뭐뭐 안에서는 그 뜻이에요. 뭐뭐 안에서는 in. 자, 볼까요? A piece of blue furniture and two sheets of red paper. 주어, 주어. 그 다음에 동사 are. 받는 말 the best gift. 그 다음에 아, in 전치사 왔네. 드디어 전치사 왔어요. 전치사가 오면은 뒤에는 항상 뭐가 온다고? 그렇죠. 전치사에 받는 말이 온다 했죠. 전치사에 받는 말이 온다 했죠. 그러면 이 문장에서는 꾸며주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없네요. 없네요. 꾸며주는 말이 뒤에 올 수 있겠죠. 음. 자, 문장이 굉장히 긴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주어 찾아내고 동사 찾아내고 받는 말 찾아내는 겁니다. 근데 주어가 길다 보니까 숫자 단위 of 명사 and 숫자 단위 of 명사 이렇게 왔을 뿐이에요. 그렇게 왔을 뿐이고 찾으면 될 뿐이고 아시겠죠? 정리할게요. Some은 some은 약간의라는 그런 뜻으로 숫자 단위 of를 다 합친 겁니다. 그러니까 뒤에 명사가 오는데 명사가 오는데 복수 명사가 올 수 있으면 복수 명사가 와야 됩니다. 왜? 약간의 자체는 약간의 자체는 무슨 취급이다? 약간의 자체는 복수 취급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명사의 복수가 올 수 있으면 이렇게 복수 처리 해준다 했습니다. S가 온다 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and 그러나 but에 대한 거 했습니다. 그리고는 뭐뭐와 뭐뭐과 그러나는 하지만 뭐뭐 하지만 이렇게 한다 했어요. 자, 그래서 지금 문장 하나를 예를 들어서 했습니다. 주어가 굉장히 길지만 주어가 굉장히 길지만 별거 아니에요. 숫자 단위 of 명사 and 숫자 단위 of 명사 그거였어요. 그리고 단위는 단위는 명사이기 때문에 복수가 복수가 가능하다 했지요. 다시 말할게요. 단위는 명사이기 때문에 복수가 가능합니다. 아시겠죠?